해석을 미리 해놓고 경전을 봤을 때 경전이 해석하고 똑같으면은 기분이 좋다. 마음에 뭐라고 했습니까? 심무소착이라. 응무소주 이생기심이라. 처음 발심한 보살은 삼세에 대하여 조금도 얻음이 없나니. 그렇죠. 뭐 이른바 부처님이나 부처님 법이나 보살이나 보살법이나 독각이나 독각법이나 성문이나 성문법이나 세간이나 세간법이나 출세간이나 출세간법이나 중생이나 중생법이니라. 오직 온갖 것 아는 지혜를 구할 뿐이므로 모든 법계의 마음이 집착하지 않느니라. 그렇게 금가루를 눈에 여도 눈에는 병이 생긴다. 자, 시방세계가 진동하고 공양을 일으키다. 아주 감동적인 부분들이 나올 때마다 이렇게 표현하죠. 여기는 일곱 단락 중에 제 다섯 번째 단락 동지 흥공분이라 이렇게 더 흔히 전래적으로 얘기하는 부분입니다. 음. 이시에 불실력고로 시방각 일만 불찰미진수 세계가 육종진동하니 소위동가 변동가 등 변동가 기와 변기와 등 변기와 용가 변용가 등 변용가 진가 변진가 등 변진가 후와 변후와 등 변후와 격가 변격가 등 변격이여 우중 천하와 천향가 천말량가 천화만가 천이와 천보와 천장흥구하며 작천기약하며 방천광명가 거천음성하니라. 이때 부처님의 신통한 힘으로 시방에 각각 일만 부처님 세계의 미진수 같은 세계가 여섯 가지로 진동하니 이른바 흔들흔들 두루 흔들흔들 온통 두루 흔들흔들 들먹 들먹 두루 들먹들먹 온통 두루 들먹들먹 울쑥불쑥 두루 울쑥불쑥 온통 두루 울쑥불쑥 우르르 두루루 뭐죠? 우르르 두루 우르르 온통 두루 우르르 와르릉 두루 와르릉 온통 두루 와르릉 와직건. 아이고, 이렇게 해석하신다고 욕보셨네. 와직건 두루 와직건 온통 두루 와직건이며 여러가지 하늘꽃 하늘향 하늘가루향 하늘하만 하늘옷 하늘보배 하늘장흥거리를 내리며 하늘풍류를 연주하고 하늘광명을 놓으며 하늘음성을 내었다.
참, 뭐 강의 중에 너무 이렇게 죄송합니다만 자꾸 자꾸 눈에 밟히는데 <laughs> 우리 흔히 팔고라라 뭐죠? 생, 노, 병, 사, 여기에 대해서 생각 안 한다 이겁니다. 원정해고, 그 다음 뭐죠? 애별, 니고. 그러니까 애착 살아가는 사람과 서로 이별해야 되는 고통이 있다고 이미 막 부처님께서 다 간파해 놓으셨죠. 거기서 각오하고 이제 인생을 살아라고 했는데 귀에 안 듣다 보니까 막 좀 사랑하던 사람하고 헤어지고 미워하면은 애꿎은 막 사진을 막 박박 찢어버리기도 하고 <laughs> 어떤 데는 막 하도 애달프니까 그 영정에 가서 막 부비기도 하고 그렇잖아요. 참 해결될 것도 없는데. 그러니까 참 애별리고 원정해고, 그 왼수 같은 놈이 없었으면 좋겠는데 애미는 막 따라다니면서 뒤에서 깜짝깜짝 우리 인생을 골짝 먹이지 않습니까? 예. 예. 그때마다 뭐 지금 해야 될 것은 오직 아, 내가 지금 발심이 덜 됐구나, 발심이 덜 됐구나, 내가 뭐 때문에 사는 거, 이렇게 할 생각뿐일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는 네 번째 단락, 시방의 부처님께서 증명하시다, 이 대목이죠. 시방의 부처님이 증명하신 거는 부처님이 증명하신다고 하면 어떻습니까? 증명하실 만한 분이 제대로 증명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마치 법화경의 다보여래와 석가모니 여래가 서로가 서로를 증명하시듯이. 그리고 여기는 단락제로 일곱 단락 중에 여섯 번째 단락, 시방에서 정성분이라고 하는 대목입니다. 이시시시의 시방각 가학과시 불찰미진수 세계외하야 유만 불찰미진수 불하시니 동명법회라 각현기신 하사 제법회보살 전하사 장여시연하사 대선제 선제라 법회여 여 검자의 능설 자법안하니 아등 시방각 만불찰미진수 불도역설 시법이며 일체 제불도 실여시설이시니라. 이때 시방으로 각각 열 부처님 세계의 미진수 세계밖에 일만 부처님 세계의 미진수 부처님이 계셨는데 명호가 하필이면은 모두 법회불이라. 의미는 심장하죠. 각각 법회보살의 앞에, 법회불이니까 어디 앞에 나타나야 되겠어요? 법회보살 앞에 나타나야 되고, 용악불은 용악보살 앞에 나타나야 정상이죠.
음. 몸을 나타내고 이렇게 말씀하셨다. 선제 선제라 법해야 그대가 지금 이 법을 능히 말하나니 니뿐만 아니라 시방의 각각 일만 부처님 세계의 미진수에 같은 우리 부처님들도 이 법을 말한다. 그러니까 네가 말하는 법이 진짜 진리이기 때문에 의심할 거 하나도 없다. 시방의 모든 부처님도 역부 여시니라. 사과꽃에 사과 열리지 사과꽃 뒤에 감 열리는 법이 없지요. 예? 예. 일체 부처님들도 다 이와 같이 말씀하시느니라. 이익을 말하다 현재 이익이라. 여설차 법시에 유만불잘 미진수보살이 발보리심하니 아등이 금자의 실수기기호대여 당내세에 과천불가설 무병급하야 통일급 중에 이득작불하야 출흥어세호대 개호청정심열애요. 소주세계는 각각 차별이니라. 그대가 이 법을 설할 때 일만 부처님 세계의 미진수 보살들이 보리심을 내었으며 아뇩다라 삼맥삼보리심을 내었으며 우리들이 지금 그 보살들에게 수기를 주노니 이 다음 세상에 일천급 일천고백 일천 그 일천 뭐죠? 고백을 합시다. 그러면 말할 수 없고 거지없는 겁을 지나고 같은 급 가운데서, 다른 급이 아니라 언제요? 같은 동일급 가운데서 부처를 이루어 세상에 나거든. 여러분들과 저는 해필이면 금생에 요맘때 같이 와가지고 요렇게 보현사에서 만나서 같이 화엄경 보고 갑니다. 철스님께서는 조금 일찍 가셔버려가지고 여러분들하고 인연이 조금 드무네요. 그죠? 예. 그 스님께서는 또 그 스님과 맞는 분들하고 살다가 가셨고, 지금 우리는 우리끼리 살다가 가고, 그러니까 우리 항상 이래가지고 옛분들은 훌륭하고 우리는 좀 모자란 것처럼 생각하잖아요. 절대 안 그래요. 요번에 어른스님 책 받아보셨습니까? 거기 서문에 보면 이런 게 있습니다. 저를 만난 것은 가문의 영광이요, 개인의 행복이요, 인류의 축복이다. 제가 그걸 강의할 때마다 많이 씁니다. 어른 선생님께서 말씀을 조금 바꾸셔가지고 그래 놓으셨죠. 화엄경을 보는 것은 매일 축제 같은 날이며 <laughs> 영광스러운 일이며 그 다음에 또 뭐죠? 행복한 일이다. 이렇게 말씀해 놓으셨어요. 그 대목 보고 상당히 저는 기분이 좋았습니다. 아, 이건 제가 많이 말, 쓰는 말인데 어른 선생님 그 이제까지 제가 뺏겼었구나 싶어요. 자, 모두 청정심 여래라 이름할 것이며 머물러 있는 세계는 각각 차별하리라. 참 여기 청정심 여래라 이름할 것이며 머물러 있는 세계는 각각 다를 것이다 하고 이렇게 해놨습니다. 이름은 모두 청정심 여래라. 의미하는 말은 뭐겠습니까? 오직 일체 제법을, 제법을 관찰해서 꿰뚫어서 지혜롭게 관찰해서 여실히 공한 줄 알아야 그것이 바로 법회가 되는 것이고, 그죠? 청정심 여래를 얻을 수 있을 것이라. 그 다음에 봅시다. 미래의 이익이라. 아등이 실당 호지 자법하야 영미래세일체보살의 미정문자로 계실등문개호리라. 우리들이 모두 이 법을 보호하여 가지고 오는 세상 모든 보살들의 듣지 못한 이들로 하여금 다 듣게 하리라. 다함이 없음을 밝히다. 무진. 여기서 이제 다함이 없는 것을 마지막 맺는 대목이죠. 먼저 <clears throat> 두루한 것을 밝히겠습니다. 여차 사바세계 사천하 수미정상에 설여시법하야 영재중생으로 문의소화하야 여시시방백천억 나유타와 무수무량 무변무등가 불가수 불가칭 불가사 불가량 불가설인 진법계 허공계제세계 중에도 역설차법하야 교화 중생 하나니라. 이 사바세계 사천하의 수미산 꼭대기에서 이런 법을 말하여 여러 중생들로 하여금 듣고 교화를 받게 하는 것과 같이, 지금 설하는 게 어디입니까? 수미정상에서 하는 거죠. <clears throat> 시방의 백천억 나유타 수 없고 한량 없고 끝없고 같음이 없고 셀 수 없고 일컬을 수 없고 생각할 수 없고 요랑할 수 없고 말할 수 없는 온 법계 허공계의 모든 세계 가운데서도 이 법을 말하여 중생을 교화하느니라. 그 다음에는 법을 말하는 이는 모두 법회보살임을 밝히는 부분이죠. 설법자가 계시 누구다? 법회보살이라. 기 설법자가 동명법회니 시리 불실려고이며 세존본 원려고이며 위욕현시불법고이며 위지강보조고며 위욕개천실의 고이며 위령정덕법성고이며 위령중에 실한이고며 위욕 계시불법인고이며 위덕일체불평등고이며 위료법계무유이고이며 설여시법이니라.
또한 그 법을 말하니는 모두 법해보살이라고 이름하나니, 설명하는 사람이 동등한 걸 밝히고, 그러면 설법 의식이 같은 걸 또 밝히는 것이죠. 위신력 같은 거 다 부처님의 신통한 도력인 연고며 세존의 본래 원력인 연고다. 이렇게 이제 거기까지 밝히는 거죠. 세 번째 뜻이 같은 걸 이제 밝힙니다. 뜻이 같은 걸 밝히니까 앞에는 뭘 붙여놨습니까? 위욕, 위욕, 위령 뭐 이렇게 해놨죠. 부처님 법을 드러내기 보이기 위한 연고며, 지혜의 빛을 두루 고루 두루 비추려는 연고며, 실상의 이치를 천명하려는 연고며, 법의 성품을 정득케 하려는 연고며, 그 뜻을 이제 확 드러내고 있습니다. 모든 대중을 다 한있게 하려는 연고며, 불법의 인연을 열어 보이려는 연고며, 일체 부처님의 평등함을 얻, 얻게 하려는 연고며, 법계가 둘이 없음을 알게 하려는 연고로 이런 법을 말하느니라. 법해보살의 게송이라. 여기서부터는 이제까지 법문이 됐던 걸 다시 이제 반복해서 전해주는 구절이 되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일곱 단락 중에 마지막에 중송분이 되겠습니다. 중송은 잘 아시다시피 앞에 장문이 나오고 뒤에 게송이 나오면 뭡니까? 중송. 앞에 장문이 없고 게송만 있으면 외로울 고자 일어날 기자 고기송 이렇게 말씀드렸죠. 이시에 법해보살이 보간진 허공계 시방국토 일체 중에 하고 욕실성취제 중생고이며 욕실정취제업가보고며 욕실계현 청정법계고이며 욕실발제 참령근본고이며 욕실정정강대신혜고며 욕실영지무량중생근고며 욕실능지 영지삼세법 평등고며 욕실영 간찰열반계고며 욕정장자 청정성근고로 성불위려가사 적설송언하사대. 그때 법해보살이 온 허공계 시방국토에 있는 모든 대중들을 두루 관찰하고 모든 중생을 다 성취하려는 연고며, 모든 중생을 다 성취하려는 이렇게는 뭐 우리 요즘 일상적으로 잘 쓰지 않는 말씀입니다만은 성취라는 말은 그 사람을 좀 이쿨라고 하는 거, 그렇게 그게 왜 매주 띄운다 하잖아요. 좀 띄운다고 할까요? 술 이렇게 단지에 삭후는 거 있잖아요. 감주 삭후고 사람 좀 삭후려고 하는 거, 이게 바로 뭡니까? 성취. 술이 술되게 하고 감주가 감주 되도록 하는 거. 우리가 왜 생속이잖아요. 특히 스님들은 뭐 그냥 바깥에서 많이 안 살고 어려서 절에만 살아놓으니까 남 심정 잘 이해 못하고 고를 잘 내요. 스님들이 주로 보면 곤란해요. <laughs> 잘 삐껴요. 그러고 그렇게 막 육십, 칠십이 돼도 제가 이렇게 어른 선생님들 옆에서 지켜보면은 잘 다타요. 사소한 거 가지고 찌짐 하나 가지고 다타요. 바깥에서는 정말 우스운 얘기예요. <laughs> 신발 가지고 괜히 다투고 그랬어요. 커피 조금 작게 주면 그것도 삐껴요. 작게 드리면. 예? 선생님 그렇죠? 예, 그런 게 많습니다. 그런 사람들을 어떻게 팍 익혀 보는 게 이제 성취시키는 겁니다. 성취란 뜻은 그런 뜻입니다. 그 이게 커피 금방 이렇게 볶아 먹으면 맛 없잖아요. 며칠 이렇게 숙성시키는 거. 이 성취란 말이 숙성시킨다 이 말입니다. 숙성. 예. 고추장 금방 담가 못 먹고 좀 익혀 먹잖아요. 된장 그런 것처럼. 음. 쉽게 얘기하면 중생이 인간이 안 된 것들을 좀 인간답게 만든다 이런 <laughs> 말씀이죠. 예. 모든 업과 가보를 다, 업이라고 하는 것은 원인인 제공자고 가보라고 하는 것은 결과 초래해야 되는 것이죠. 결과를 이제 과라고 합니다. 업보라고 하니 또 얘기하죠. 업과 가보를 다 깨끗이 다스리는 연구며 청정한 법계를 모두 나타내려는 연구며 더럽게 물드는 근본을 모두 뽑으려는 연구며 넓고 큰 신심과 이해를 정장케 하려는 연구, 하려는 연구며 한량없는 중생의 근기를 다 알게 하려는 연구며 삼세의 법이 평등함을 다 알게 하려는 연구며 모든 열반계를 관찰하려는 연구며 스스로의 청정한 선근을 정장케 하려는 연구로 부처님의 위신력을 받들어 게송으로 말하였다. 참 게송만 읽더라도 자비심이 너무 묻어납니다. 지혜와 행의 원만이라. 여기서는 이제 그 첫 구절이 그저 아주 제일 중요한 구절이긴 하죠, 사실은. 음. 음. 위, 이, 세간발대시만이 기신보변어 시방의 중생국토 삼세법과 불급보살 재성해로다. 세간의 이익을 주려고 큰 마음을 내고, 지 혼자 잘 먹고 잘 살기 위해서는 아니란 거죠. 그 마음 시방세계에 두루 퍼지니 중생과 국토들과 삼세의 법과 부처님과 보살의 수승한 바이다. 음, 낱낱이 그 조목조목에 이제 그 삼, 사 이렇게 오, 육 이렇게 묶어진 게 이제 분량이 좀 다르죠. 그 이제 다른 것은 다른 데는 이제 뜻이 있는데 그런 거는 뭐 시간 관계상 조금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총, 어, 게송이 백이십일 개송이 나옵니다. 그 백이십일 개송 중에 이제 뭐, 뭐 팔십 개송은 두 개송은 뭐고 한 그 삼십사 개송은 뭐고 마지막 다섯 개송은 뭐다 이렇게 이제 대충 나오는데 그런 걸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의미만 충실하겠습니다. 별 볼일 없는 것이니까. 구경 허공 등 법계의 소유일체제 세간의 여허제 불법계 왕예하야 여시 팔십무태전이로다. 허공의 끝간데가 법계와 평등하고 거기에 있는 한량없이 많은 세간에 부처님 법과 같이 모두 나아가 이렇게 발심하고 퇴전하지 않는다. 무퇴전이란 말인 우리는 저기 십주에 보면 어디까지 가야 됩니까? 칠 주가 불퇴전주죠. 불퇴주죠. 예, 그리고 그 정도 되면은 악업장이 이제 없어지는 거죠. 나중에 이제 어, 십지법문 할 때는 칠 주가 이제 무상방편주가 돼가지고 아무 모양 없이 남인데 생색내지 않고 남을 도와주려고 하는 마음들. 그러니까 직접 그 저기 진도까지 찾아가지 않고 돈 한 백억 보내줘가지고 잘 먹고 잘 살아라. 이러한 사람들 좀 이렇게 한 집에 일억씩 좀 주고 이러면 좋죠. 아니, 돈만 있다면. 아니 그게 돼야 되지. 그거 가서 사진 한 번 찍으려다 괜히 목 잘리고. 이거 퇴전하지 않는단 말은 무상방편입니다. 남인데 생색내지 않는 사람은 물러나지 않습니다. 생색내고 금방 절에 와서도 이렇게 일하시는 분들, 뭐 스님들이 많이 계시니까 그런데 신도님들도 생색내고 처음에 열심히 하고 너무 잘하려면 저는 이럽니다. 너무 열심히 하지 마세요. 아만 생깁니다. 너무 열심히 하지 마. 그러다 아, 스님 신납니다. 재밌습니다. 이래 하다가 안 나옵니다. 서너 달하고 힘들어. 일 년을 잘 못 견딥니다. 그래서 왜 안 오는 거 싶어서 기다리면 초파일 때 옵니다. 또 백중 때 한번 왔다가 동지 때 한번 왔다가 이런 그런 분들 주로 나이롱 신도랍니다. 나이롱이 좀 질깁니다. 절대 그분들은 저하고 인연이 안 끊어지고 삼십 년, 사십 년 앞으로 제가 죽을 때까지 같이 올 겁니다. <laughs> 왜 나이롱 신도 알죠? 좀 나이롱, 나이롱이 좀 질깁니다. 나이롱 신도입니다. 너무 잘하려고 하는 분들은 금방 퇴전합니다. 그 옆에다 써놓으면 되겠네요. 이렇게 발심하고 퇴전치 않네 나이롱. <laughs> 자념 중생무 삼사하야 이제 내 보요이 가이며 강, 강명조세위 소기하니 시방혼염 난사의로다 시방국토실지바야 일체 색형계시연호대여불복지 광무변하야 수순수인 무소차기로다. 중생을 사랑하여 버리지 않고 음, 측은지심이 있어야지.